8%쯤에 공점 하나 누르지 말고 밑에 투명 공점. 그래? Thank you! 이럴 때 조금 마음의 안식을 찾아야 돼. 실수하지 말자. 자.
유튜브 TV 퍼스리님 구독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야, 구독하지 마, 씨. 지금 중요할 때 구독하지 마라. 다 왔어? 나이스! 이거지! 하하! 하하! GG. 아, 수고하셨습니다. 아, 뭐 바로 깼네. 이 미디움 데몬. 오케이. 몇 어템이죠? 122어템. 122어템. <laughs> 오케이, 감사합니다.
아, 이렇게 쉬운 게 아닌데, 이거? 아, 근데 세 번째 코인은 어딨어요, 여러분? 세 번째 코인은 아예 어디 있는지 알지도 못하겠어. 보이는 것도 없는데.